이천이십사 년 연말 토끼띠의 운세를 살펴보면 변화와 성장이 두드러지는 시기로 평가됩니다. 토끼띠는 평소 조화를 중시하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지만 연말에는 예상치 못한 기회와 도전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재물운에서는 새로운 투자나 사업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나친 탐욕이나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변화가 예상되며 특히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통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새로운 인간관계가 형성되거나 기존의 관계가 재정비될 수 있으므로 주변 사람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운세를 좋게 이끌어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 면에서는 지나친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며 적절한 휴식을 통해 정신적 신체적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연말은 토끼띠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함께하는 시기지만 이를 잘 준비하고 균형을 유지한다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때로 볼 수 있습니다. 띠별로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초대박이 나는 물건들은 각 띠의 특성과 운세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특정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각 띠에 맞는 물건을 지니면 금전운이 상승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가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첫 번째 물건은 동전 지갑입니다. 동전 지갑의 상징적 의미. 동전 지갑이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는 중요한 도구로 여겨집니다. 동전은 금전의 순환을 나타내며 지갑은 그 재물을 담아두는 그릇입니다. 토끼띠가 동전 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것은 재물의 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재물을 쉽게 흩어지지 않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는 비움과 채움의 순환 원리와도 연결되며 가방 속의 동전지갑이 재물의 기운을 붙잡아 둠으로써 금전운이 흩어지지 않고 모이게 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토끼띠와 이천이십사 년의 운세 흐름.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목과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토끼띠는 목에 해당하는데 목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합니다. 이 기운이 토기운과 상호작용하면서 금전적인 기회가 더 많이 열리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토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해지면 재물의 흐름을 막아버리는 작용도 할 수 있습니다. 이때 동전지갑과 같은 금속성 물건이 토의 기운을 균형 있게 조절해주어 재물의 흐름이 원활하게 됩니다. 금은 토를 제어하는 힘을 가지기 때문에 동전지갑을 소지하는 것이 토끼띠의 재물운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금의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역할. 금은 재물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금속 재질의 동전지갑은 금의 에너지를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동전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는 행위는 금과의 연결을 통해 토끼띠의 금전운을 직접적으로 끌어당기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동전 자체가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어 금의 기운을 모으는 역할을 하고 지갑은 그 기운을 안전하게 담아두는 그릇 역할을 하므로 재물운이 증가합니다. 재물의 안정과 관리, 동전지갑을 소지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모으는 의미를 넘어 재물을 관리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재물운이 좋더라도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쉽게 흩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동전지갑은 작은 돈부터 큰 돈까지 꼼꼼하게 챙기고 관리하는 습관을 형성하게 해주며 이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토끼띠가 동전지갑을 통해 자신의 금전적 흐름을 잘 관리하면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예상치 못한 큰 재물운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가방 속 동전지갑이 주는 보호 효과. 가방은 보호의 상징입니다. 가방 안에 중요한 물건을 넣고 다니는 것은 그 물건을 외부의 부정적 기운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토끼띠가 동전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것은 동전지갑이 재물의 기운을 외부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도록 돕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금전운이 흩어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유지되며 보호받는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동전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예상치 못한 재물운의 폭발적 상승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주학적으로 볼 때 토끼띠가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동전지갑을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것은 금전운을 강화하고 재물의 기운을 보호하며 관리하는 중요한 행위입니다. 이는 금의 에너지를 끌어당기고 토와의 균형을 맞추어 재물운을 크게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동전지갑을 소지하는 것은 토끼띠가 연말에 초대박을 맞이할 수 있는 강력한 운세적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토끼띠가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두 번째 물건은 청색 수첩입니다. 청색의 사주학적 의미. 사주에서 색은 각각의 오행과 관련된 기운을 상징합니다. 청색은 수의 기운을 나타내며 이는 지혜, 직관, 깊은 통찰력을 상징합니다. 수는 금의 기운을 생하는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금은 재물과 관련된 기운이기 때문에 청색은 재물운을 간접적으로 활성화하는 색상입니다. 토끼띠가 청색 수첩을 소지함으로써 수의 기운을 강화하고 금전적인 판단력과 직관력이 향상되어 재물운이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갑진년과 수기운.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목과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목에 속하는 띠로 목의 기운이 강하게 영향을 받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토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하면 재물의 흐름이 막히거나 정체될 수 있습니다. 이때 청색 수첩을 지니는 것은 수의 기운을 통해 토를 완화시키고 목의 기운을 부드럽게 흘러가도록 돕습니다. 수의 기운은 목의 성장을 도와주기 때문에 토끼띠의 재물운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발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게 됩니다. 수와 직관력, 재물의 흐름. 사주에서 수는 지혜와 통찰력, 직관을 상징하는데 이는 특히 금전적인 결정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청색 수첩을 소지하는 것은 수의 기운을 증폭시키며 토끼띠가 재물 관련 결정을 내릴 때 더 현명하고 깊이 있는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로 인해 투자나 재정적인 기회에서 실수를 줄이고 예상하지 못했던 기회를 포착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또한 수는 흐름을 상징하며 이는 재물의 순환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청색 수첩을 지니는 것은 재물이 막히지 않고 원활하게 순환하도록 돕는 작용을 합니다. 사주에서는 재물이 흘러야 새로운 기회가 오고 그 기회가 더 큰 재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보는데 청색 수첩이 이 흐름을 촉진하는 도구가 됩니다. 수첩의 상징적 의미와 관리. 수첩은 기록과 계획, 관리의 상징입니다. 사주에서는 재물운이 아무리 좋더라도 제대로 관리되지 않으면 금방 흩어지기 쉽다고 봅니다. 청색 수첩을 통해 계획적으로 재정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습관을 형성하는 것은 토끼띠에게 매우 중요한 금전운의 상승 요소가 됩니다. 특히 수의 기운은 이러한 기록과 관리의 능력을 향상시켜 재물의 흐름을 예리하게 파악하고 새로운 기회를 잘 붙잡게 만들어줍니다. 수첩에 기록한 계획과 목표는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더 큰 성과로 이어지게 도와줄 것입니다. 청색의 보호와 조화. 청색은 수의 기운을 강화하는 동시에 정신적 안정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이는 토끼띠가 재물운을 흡수하는 데 있어 외부로부터 오는 부정적인 기운이나 방해 요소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해줍니다. 청색 수첩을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것은 가방이라는 보호의 상징과 결합되어 재물운이 외부의 방해 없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이로 인해 연말에 토끼띠가 큰 재물운을 흡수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지게 됩니다. 재물운과 계획성의 상승. 사주에서는 갑작스러운 재물운이 찾아올 때 그것을 준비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청색 수첩을 소지하고 다니는 것은 단순한 금전적인 행운뿐 아니라 그 행운을 실질적인 성과로 바꾸는 능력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수첩을 통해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하게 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찾아오는 재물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토끼띠가 가방에 넣고 다니면 연말에 금전운이 상승하는 세 번째 물건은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의 의미와 작용. 호안석은 사주학에서 금의 기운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금은 재물을 상징하는 오행 중 하나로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호안석은 보호의 성질도 함께 지니고 있어 소지자가 부정적인 기운이나 재정적 손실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호안석의 에너지는 금전운을 높일 뿐만 아니라 재물의 기운을 지키는 역할을 하여 재물이 쉽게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토끼띠가 호안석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이 상승하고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이유를 사주학 관점에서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호안석과 금의 기운 강화. 사주에서 금의 기운은 재물과 관련이 깊습니다. 호안석은 금의 기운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며 특히 토끼띠가 이천이십사 년 연말에 호안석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목의 기운에 속하는 띠로 금과 목의 상생 관계가 있습니다. 금의 기운이 강해지면 목의 기운을 보완해주어 토끼띠의 재물운이 더 강력해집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갑진년으로 목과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목은 재물의 기회를 의미하지만 이 기회가 금의 기운과 결합할 때 비로소 실질적인 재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호안석을 소지하는 것은 금의 기운을 적극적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하여 목의 기운과 함께 토끼띠의 재물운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호안석의 보호 효과와 재물 안정성. 호안석은 보호석으로도 불립니다. 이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소지자의 재물을 보호해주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주적으로 아무리 재물운이 강하더라도 이를 잘 지키지 못하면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재물운이 손실되거나 흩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을 하며 특히 외부의 부정적인 기운으로부터 소지자를 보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 토끼띠가 예상하지 못한 재정적 위험이나 갑작스러운 지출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직관력과 결단력 향상. 호안석은 직관력과 결단력을 강화하는 보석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사주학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재물운이 들어올 때 그것을 제대로 포착하고 결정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호안석은 특히 금전적인 결단력과 직관을 날카롭게 해주어 토끼띠가 재정적 기회가 올 때 즉각적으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주에서 재물운이 아무리 좋아도 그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하거나 결단력이 부족하면 놓칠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토끼띠의 이 부분을 보완하여 재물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돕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토 기운과 균형 잡힌 재물은 이천이십사 년은 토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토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해지면 재물의 흐름이 막히거나 정체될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금의 기운을 통해 토의 균형을 맞추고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사주에서 토가 금을 너무 강하게 억제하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 호안석은 이 과정에서 재물의 흐름을 유지하고 발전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토끼띠와 호안석의 궁합. 토끼띠는 사주에서 목에 속하며 목은 확장과 성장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그러나 목이 너무 강해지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금의 기운을 통해 이 불안정한 에너지를 안정시키고 재물운이 잘 관리되도록 돕습니다. 금은 목을 잘 제어하면서도 그 성장을 돕기 때문에 토끼띠가 호안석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재물의 흐름이 더욱 안정적으로 이어지며 갑작스러운 재정적 기회를 더 잘 잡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연말에 갑작스러운 재물운 폭발. 이천이십사 년 연말은 토끼띠에게 재물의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특히 갑진년의 목 기운이 한창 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재물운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그러나 재물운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그 기회가 빠르게 지나가 버릴 수 있습니다. 호안석은 토끼띠가 재물운을 흩어지지 않게 붙잡아두고 그 기회를 실질적인 재물로 바꿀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연말에 토끼띠가 호안석을 가방에 넣고 다니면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토끼띠는 본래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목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며 성장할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당신은 기회를 발견하는 뛰어난 직관력과 그 기회를 꽃피울 수 있는 창의성을 지녔습니다. 부드럽고 유연하게 변화에 적응하며 동시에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당신은 결코 한순간의 어려움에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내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재물의 기운이 활짝 열리는 해이니 긍정적인 마음과 정확한 판단력으로 다가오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신을 믿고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당신의 노력은 곧 큰 성과로 보답받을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당신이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 갈 때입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